오늘은 예 수성구 황금동 어린이회관 역에서 도보로 구 분 거리에 있는 신신아나고 곰장어를 방문해 봤습니다. 집은 전 메뉴가 호불호 없는 맛이지의 양은 넉넉합니다. 희야 몰래 오는 집인데 큰일 났습니다. 반갑습니다. 대구 사는 사람들 줄여서 대사. 메뉴판 아래에 안녕하세요 사장님 센스는 있지만 그냥 누드 곰장어로 할랍니다. 주문 시 곰장어 두 가지만 모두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양이 곰장어 일 인분양이랍니다. 불판을 가득 채웠습니다. 아이쿠, 아직 남아있습니다. 저는 양념장보다는 역시 기름장입니다. 일 인분이 이렇게 많으니 혜자 누님도 칭찬해 주실 양입니다. 이제 빠르게 맛나게 구워보겠습니다. 양념 곰장어를 양념장에 찍어 드시면 화끈함에 불타오릅니다. 조심하세요. 저보다 우리 집 사람이 화끈한 걸 좋아하네요. 안하고도 살짝 식혀밥십니다. 매운 음식에는 주먹밥이 환상의 짝꿍입니다. 저의 환상의 짝꿍은 술인가 봅니다. 이후로는 술이 왼수였습니다. 동네 복잡하게 해드려서 단골님들 죄송합니다. 총평을 하자면 생곰장어도 맛있지만 누드 곰장어는 마늘 양념이 잘 배어 감칠맛이 폭발하는 맛이었습니다. 특히 가벼운 주머니를 위로하기에 충분한 양이었습니다. 총평을 끝으로 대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